그 순간 얘가 갑자기 갑자기 눈이 막 확확 돌을 때가 있어. 과격한 행동이 나올 때도 있고요. 자꾸 뭔가에 반항심이 생긴대. 엄마가 자꾸 본인을 억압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얘한테 말 붙이기 힘들죠, 요즘에. 뭐 때문에 연락을 주셨어요?
아이들 때문에 딸이 조금, 네, 학교도 잘 안 가고 친구들하고 어울린다고 저녁 늦게 집에 들어오고.
아이들? 음. 몇 살이에요?
지금 중이요.
어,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네.
간혹 가다가 나쁜 말이 막 나올 수도 있어.
네네.
머리에 꽃 다른 것 같아, 얘.
네.
미친, 미친년 같다고. 그 순간 얘가 갑자기 갑자기 눈이 막 확확 돌을 때가 있어. 과격한 행동이 나올 때도 있고요. 작년 겨울방학부터 좀 이상해지지 않았어, 얘?
네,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갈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좀 더 많이 심해진 것 같아요.
음. 그때는 그래도 귀여워서 봐줄 수는 있었어. 막을 수도 있었고. 근데 심해진 거는 작년 겨울방학이 되기 전에, 고 가을, 초가을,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시월, 음력 시월, 십일월 요때, 어, 그때부터예요.
음, 음. 네. 음.
친구들하고 잘못 어울리는 것도 있겠지만 뭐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걸 뭐라고 할 수는 없어. 그죠? 근데 자꾸 뭔가에 반항심이 생긴대.
네.
엄마가 자꾸 본인을 억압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얘한테 말 붙이기 힘들죠, 요즘에.
말을, 하- 아니, 조금, 조금 많이. 엄마 말을 아예 무시하고.
무시, 무시 정도가 아니라 엄마로서 해야 될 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뜨끔뜨끔하고 놀랄 때가 많다 이 얘기야. 얘한테 얘기할 때 섬뜩거리고 지정신으로 그러지 않는다고.
음.
저걸 내 속으로 났나 싶기도 하고. 이 년 전에 혹시 상, 초상 치른 거 있어요? 이 년, 삼 년?
네, 아버지, 아버지 돌아가셨거든요.
아버지? 어, 상문찌개가 벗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물어보는 거야. 그때부터 애기가 음, 뭔가에 자꾸 치받는다라는 느낌.
네.
우리 애기가.
네.
어. 이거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상문 부정이라고 얘기하죠. 상문 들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벗어지지 않아서 더 심해졌다.
음,
이 아이가 원래 나쁜 아이라거나 뭐 원래 과격했다거나 이러지 않아요. 그리고 주변에서 누구 한 사람이 얘를 말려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네, 맞아요.
지가 대장이야. 무슨 말 한마디 잘못했다거나 감히 어디 이렇게 나오지 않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돼. 내년 가면 조금 더해질 텐데. 얘 학교 안 다니고 싶다 소리 안 해요?
어제 그 전화 와서 엄마 그냥 학교 안 가고 검정고시 보고 싶다.
어.
검정고시 다른 친구들 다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고.
그만둔, 그만둔다 소리 나와. 이거는 모든 상황이 다 지금 복합적으로 다 끼어들었단 얘기야. 분명히 얘도 신의 가물이 있다. 단 뭐 우리처럼 막 불려먹고 이런 거는 아니야. 이게 신의 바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오다 보니까 지금 올해 굉장히 심하다. 근데 내년, 내후년에 들어가면 얘가 애비 없는 아이가 생기게 돼 있어.
어,
몸조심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네.
이래서 내가 아이들을 안 보는 거야. 근데 걷잡을 수 없어요. 그리고 뭐에 막 쫓겨다닌 듯한 그런 느낌들을 받아 지금. 말을 한두 마디 한다고 해서 <laughs> 알아듣는다거나 귀 기울이지 않아요. 그렇다고 강제적으로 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음.
이미 엄마 손에서 떠났단 말이야. 지금은 협박조야. 나 이거 해주지 않으면 엄마 봐라. 앞으로 봐. 이런 식의 조건부라고. 속으로 진짜 벙어리 냉가슴 하듯이 꾹꾹 싸매고 있는데 이러다가 본인도 화병 걸려. 시간이 좀 되시면요. 병원 가서 위 내시경을 좀 받아봐요.
네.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아, 얘하고.
음.
어.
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얘 정말 걷잡을 수 없어요. 불도저 같아. 그러니까 이건 나중에 저하고 따로 얘기를 하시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 분명히 있어요.
네, 네. 네.
있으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제가 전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